시작. 15분에 끊을게요.
장선아!
형 무리 안 해도 돼요.
1번이야?
좋아요.
2번.
야!
들어갔다! 어하!
세레모니! 세레모니! <laughs> 뭐야, 세레모니 안 해.
세레모니.
<laughs>
뭐 해야 돼?
이거
한 명씩 쉬면 될 것 같아.
재현아 형이 가운데요?
너 앞에 가. 전방에 전방 세워봐.
너 쉬는 거야?
가, 치원이 가.
어, 나 촬영.
Good.
야,
오.
엄마 쿠킹.
위딩인 줄 알았어.
올려. 동범이 형도 더 올라가.
우범이 형. 우범이 오라.
보내.
우샤!
와! 두 골!
세레모니, 세레모니, 세레모니.
<laughs> 야, 벌써 두 골이야? <laughs>
야, 이거 그레이인데?
개블랙 아니에요?
이거 아니야, 그레이인데?
같이 가요, 같이, 같이. 할 거면 같이. 위에서 할 거면 같이.
더 올려야지.
오케이 오케이.
발 조심으로. 됐다. 반대, 재엽이.
코너 쿠킹.
코너 끄기.
코너 쿠킹.
오.
아, 아깝다.
오!
뒤에 있어요.
없디 없음디.
코너킥. 업디 업디 업디.
야, 계속 이쪽만 촬영하고 있는데?
업디. 아, 짧아.
뒤에 있어요.
업디 업디.
뒤에 있어요.
업디. 업디라며.
바짝, 바짝, 바짝.
아, 몰랐어. 알았어.
천천히 천천히. 너무 약 드셨어.
가야 돼, 가야 돼.
우리 얘기 안 해.
<laughs> 뭐, 경기 도중에 왜 관객이랑 이렇게 악수하고 그래요? <laughs>
우리 편이야, 우리 편.
됐어요, 자리 잡았어.
왼쪽.
야, 발재간 없이 저렇게 할 수 있을까?
발자국 없이 하려고 하면은 패스를
어떻게 해야 돼? 정확해야 되지.
많이 해야 돼. 그러니까 2대1을 네가 많이 해서 뚫어야 돼. 그게 가장 좋지. 그러니까 나도 개인기가 없어서 패스를 자꾸 2대1로 해가지고 뚫으려고 하는.
그래도 패스라도 정확해야 되지.
그렇지. 패스도 정확히 해야 되고 이 퍼스트 터치 이것도 중요하지.
패스가 미스면 안 되지.
그렇지. 미스 나도 안 되고, 어떻게든 또 패스 오는 걸 또 잘 받아야 되고. 그 두 개만 해도 충분해.
개인기 필요 없나?
개인기 필요 없어. 근데 그 패스의 단점이, 패스 유저들의 단점이 패스를 잘 받아주고 잘 뿌려주는 사람들이 있어야지 그나마 좀 괜찮아지는 거지.
보이면 마무리해.
없으면 이제 힘든 거지. 나는 패스를 잘 주는데 안 돌아오니까.
저기요.
쌍구.
현우와 현우와.
아, 까비. 네이마르. 네이마르. 네이마르 폼.
근데 이상한 거에.
Good shot.
킥! 킥! 와!
세레모니! 세레모니! <laughs> Nice, nice, nice.
2대1.
자, 아까 개념을 좀 놨어.
2대1인가?
2대1.
오케이, 오케이.
아니야. 힘 빼지 마. 조금 확실히 쫓는다.
오.
나이스.
오.
잘 짰다.
형 뒤에 재엽이. 잘 봤다. 굴려 굴려 굴려.
수비! 수비!
해가.
와.
오! 야, 헤딩!
아, 나이스, 나이스.
헤딩을!
아니 각이 안
자리, 자리. 올라가세요, 올라가세요.
오. 오.
<laughs> 아픈 지원씨.
여기 넘어지면 아파.
여기 아파. 여긴 태클하기가 힘든 구장이에요.
그런 게 아니라 내가 같이 씹어.
거기 커피도 있으니까 커피도 마셔.
형. 반대, 반대. 와.
Nice nice nice.
이거 겟아웃 아니에요? 겟아웃. 지원이 나이스.
나이스 지원이.
가자, 재엽이 가야지. Nice, nice, nice.
까비 까비. 너는 여기 이쪽 편이야? 조끼 안 입은 편?
번갈아 가면서 해?
어.
올라가. 가서 해결해.
까비. 손가락 치려 씨.
올려.
상구야 오른쪽.
가운데 있어요.
Nice nice.
<laughs>
Nice 지원이. Nice nice.
Good. 재현이, 재현이 반대 온다.
길게.
힘 없다.
나이스. 뒤에.
지원이. 너 늦었어, 늦었어, 늦었어. 혁이 형.
가운데 가운데. 야 지원아.
오.
뒤에. 뒤에. 뒤에.
아씨.
오.
괜찮아요?
창선 라인.
야, 지원이가 헤딩을 해?
잠바 좀 안에 좀 넣어줘. 이렇게 눌러 넣어줘. 불편할 것 같아.
혁이 형 좀만 내려주세요.
감사.
오.
슛! 아우.
오.
가세요. 혁이 형 거. 혁이 형 거.
우와.
오.
가지마. 가지마. 가운데 잡아.
아니 잠깐 짠인데?
오. 오씨. 역시 네이마르.
방 미리 줘야 되지.
응, 그치. 야, 좁혀질 때 주거나 아니면은 직접 주는 척하고 직접 치고 들어가든가.
집중, 집중 가운데.
근데 지금 줄 거였는데 너무 깊숙이 들어가줬어.
못 치고 들어갈 거면 그냥 미리 주는 게 낫지.
그렇지. 근데 또 너무 미리 줘도 걸리니까 어느 정도 좀 이렇게 끌어주고.
근데 여기 앞에서 공을 넘길라 하는데 여기 다 수비가 내 앞에 두 명 있으면 어떡하지?
어. 두 명 있으면 몸을 돌려가지고 수비 쪽으로 주든지 해야지.
갖고 그냥 차면 안 되지.
아, 그렇지. 나갔어.
나이스 컷. 반대로 벌려.
왼쪽 왼쪽. 형 마무리해야 돼. 나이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성규 앞에.
일단 두 명 있으면은 돌아서 일단 이 공을 만드는 게 제일 최우선이지.
그대로 차면 안 되잖아. 바로 수비 있는데.
그치.
안 나왔다 안 나왔다 안 나왔다.
항상 그거.
다시 자리.
오!
우와.
뭐야? 왜 노룩 잡혀? 씨. <laughs> 야, 네 얼굴이 화면에 꽉 찼어.
대박.
<laughs>
다.
3대2? 4대2?
반대 전환 전환 전환. 가운데 와야 돼 우리.
아, 까비.
자꾸 뒤로 빠지면 안 돼.
오. 어? 3대2. 그래, 3대2야. 그러니까.
뒤에 뒤에 뒤에. 뒤에. 앞에 앞에.
라인 조심.
야.
준비 good. 라인 하나. 가운데 하나. 라인. 안 되면 뒤. 뒤에 있어요. 마무리.
길게 넘어온다. 길게 넘어온다.
아유 씨.
오른쪽. 앞에 앞에 앞에.
결혼생활 할만해?
뒤에 뒤에 뒤에.
아직까지는 뭐 너무 나쁘지도 너무 뭐 좋지도 딱 좋아. 딱 진짜.
그냥 평균?
그러니까 우리는 3년을 만났으니까 진짜 딱 성격이 비슷한 것 같아.
비슷해? 생각하는 것도?
그러니까 우리도 청소 같은 것도 그러니까 워낙 와이프도 좀 깔끔한 성격이고 나도 그러니까 막 그렇게 그런 거 갖고 내가 뭐 이렇게 뭐 청소해라 또 와이프가 나한테 뭐 청소 좀 해라 뭐 설거지 좀 해라 그런 얘기는 안 하는 거야.
청소는?
뭐 집안일에 싸울 건 없어. 성격이 비슷한 것 같아. 근데 그런 문제 있지. 지금 어머니한테 뭐 이렇게 안부 전화나 안부 문자 이렇게 드려야 되는 뭐 그런 뭐 횟수 이런 거.
아,
나는 뭐 한 일주일이면 괜찮은 것 같은데 와이프는 또
횟수 문제? 용돈 같은 거는 안 싸워?
아직까지 용돈 같은 거는 못 드려. 우리가 아직 뭐.
차분하게 차분하게. 다시 붙어서. 우범이 형, 우범이 형. 뒤에.
오. 너도 빨리 좋은 짝 만나가지고 빨리 결혼해.
안 해.
<laughs> 나 안 한다면서 어느 순간 여자친구 생기고. <laughs>
아,
한 명만. 오른쪽 뛴다. 오른쪽 돈다.
안 싸워도 다행이다, 씨.
가끔 싸우긴 하지. 근데 아직까지 돈 문제 갖고는 안 싸우는 거야.
아, 나이스.
가운데 다시.
살려 살려. 다시 뒤.
아, 죄송해요.
다시 다시. 가자 가자. 위험해 위험해. 뺏기면 안 돼. 뒤에 뒤에. 벌려. 지원이 지원이. 늦었잖아.
성대 사이드.
미니 줘 미니.
라스트 20초.
왼쪽 왼쪽.
맞고 하겠습니다.
가게 가게.